안녕하세요. 거제도 뱅의돔 리포터, 가자미는 아내예요. 다음 주큰 태풍이 온다는 핑계로 저희 남편은 월차를 내고 평일 낚시를 탔답니다. 으이구. 새벽 5시에 예고 낚시 연합배를 타고 내린 곳은 구조라 딥등리였고 남편도 처음 내려본 곳이라고 합니다. 첫 캐스팅에 참돔 입지를 받고 촬영을 시작했답니다. 달게 붓은 크릴과 참돔 지버제를 2대1로 섞은 밑밥을 전유동 셔틀콕에 담고 바늘에 크릴 미끼를 달아서 멀리 캐스팅해요. 잠시 후, 푸르룩 원주를 가져가는 입질에 베일을 닦고 힘껏 챔질을 해요. 미늘 없는 바늘이라서 그런지. 긴꼬리뱅에돔이 탈탈거리며 파늘에서 빠져버려요. 아휴, 올라와서 빠지기 정말 다행이에요. 25cm가 넘어 보이는 예쁜 긴꼬리뱅에돔이에요 앞쪽에 물보라가 일어나서. 뱅일 셔틀콕으로 던져보니 무시리 새끼가 한 마리 물어주네요. 비가 내려 크리를 밑밥통에 담으려다가 붙어 있던 말벌에 그만 손가락을 쏘였어요. 조사님들께서도 낚시하실 때꼭 말벌 조심하세요. 날씨가 점점 흐려지더니 예보대로 비가 오기 시작해요. 미리 준비해 온 우비를 입고 낚시를 이어가는데 원주를 시원하게 가져가는 입질이 왔어요. Way is a nice range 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 I invite pain. you never hear me, bitch. Now nah, I don't complain. Just gotta flip the switch and you can go and obtain anything you want, anything you need. Your mind's got the key ingredient, it's belief. Better see with the negativity, but I just slide right by that energy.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27cm 정도 되는 긴 꼬리 뱅이돔입니다 소나기 같은 폭우가 쏟아져도 남편은 낚시를 계속해요. 한두 번도 아니고 떠내려 가도 몰라요. 비를 맞으며 낚시하는 걸 정말 좋아하지만 너무 많은 비로 인해 입질이 뚝 끊어졌답니다. 많은 비로 1시간이 넘도록 입질을 받지 못하다가 드디어 원줄을 확 가져가는 입질이 들어왔어요. 긴 꼬리 뱅해돔이발 앞에서 한참을 박아대는 바람에 손맛을 즐기다 끌어냅니다. <목소리> 다시 입질 이번에는 꾹꾹 대는 느낌으로 참감인 걸 알아챘네요. h hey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35cm 되는 참돔이에요. 우중 속 오늘 조과은 참돔 한 마리와 27에서 28cm 되는 긴 꼬리 분위기 5마리입니다. 집에 도착해서 빨리 먹고 싶은 마음에빙꼬리 뱅이돔 3마리로 막설리회를 뜹니다. 나머지 참돔과 빙꼬리 뱅이돔은 부위용으로 손질했답니다. 맞 남편 입맛에는 긴꼬리뱅에돔보다 기름기가 더 많은 삼자뱅에돔이 더 맛있다고 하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